이번에는 그 다치다와 그 다침을 당하는 것 있죠? 예, 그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목은 다치다, 발목을 다치다 이렇게 쓰는 거 아시죠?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그 다음 거 보시면, 자, 이번에는 지붕이 다듬을 당하는 거죠. 다듬을 당하는 것. 요게 닫히다. 그러니까 다듬을 당하는 거니까 피동접미사 히가 쓰여가지고 닫히다 이렇게 쓰이는 거고요. 자, 그 다음 거 보시면 화가 나서 방문을 세게 닫히다 이런 식으로 히와 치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 히 같은 경우에는 그게 피사동 접미사로 쓰이는 거고요. 치 같은 경우 이제 강세 접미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를 빼도 말이 돼요. 방문을 세게 닫다 라는 식으로 말이 되는데, 그 치가 이제 들어가면 요거를 세게 닫는 식으로, 예, 뭐 세게가 이제 반복이 됩니다만 의미 중복이 됩니다만 어쨌든 그 세게 닫을 때 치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세 접미사는 치고요. 그 다음에 피사동 접미사는 히라는 것, 예, 그거를 다시 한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사를 마치는 걸 보도록 할게요. 예, 공사를 이제 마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치다, 아까는 그렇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화살로 과녁을 맞게 하는 거죠. 이거는 저기 피동이 아니라 사동접미사네요. 예, 개하다로 바꿀 수 있으면 사동접미사죠. 그러니까 과녁을 화살로 맞게 하는 거니까, 예, 그거니까 이건 저 피동, 사동접미사 히가 쓰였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맞히다하고 맞추다하고 많이 헷갈려요. 그런데 과녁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맞게 하는 거니까 히가 들어간다는 것. 예, 정답을 맞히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답을 맞게 하는 거니까 맞게 하는 것, 히가 들어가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목걸이 있죠. 목걸이를 볼 텐데, 요게 그 목 속에 들어가는 목병, 예, 요거 목 디스크가 아니고요. 예, 목이 이제 편도선이 붙거나 감기가 걸렸을 때 그때 이제 속을 들여다보는 것, 요거를 목걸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목걸이. 자, 근데 이게 목에 거는 거죠. 이럴 때는 이제 걸다라는 그런 이제 그 이나 음이 붙었을 때는 앞에 이제 원형을 밝혀 적는 것인데, 요거 이제 목에 건다. 그러니까 목에 걸다의 뜻이 살아있으니까 목걸이라고 쓰는 거고요. 아까 전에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원이 뭔지 알 수가 없죠. 예, 목걸이가 그 거리가 과연 그 뭐 걸다가 전에 목병을, 목에 병이 걸렸다 뭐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되는 건지 뭔지 분명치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발음대로 목걸이라고 써주는 거고요. 요거는 예, 원형을 살려서 목걸이라고 이렇게 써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치는 걸 볼게요. 왕에게 선물을 바치다. 예, 이렇게 드리는 것은 바치다. 이렇게 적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거는 지구를, 예, 요 아틀라스가 이제 지구를 들고 있는데요. 지구를 받고 있잖아요. 예, 지구에 떨어지는 걸 받고 있는데, 예, 받는 걸 어떻게 받는 겁니까? 이거 엄청 무겁잖아요. 세게 받아야죠. 그러니까 이럴 때 지구를 받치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받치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저번에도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흰 티 있죠? 흰 티를 몸으로 받쳐 입는 거예요. 받쳐. 그래서 흰 티를 몸으로 받은 겁니다. 몸으로 받은 건데 몸으로 세게 받았기 때문에 그게 막 그 흰 티가 금방 이제 좀 다른 옷하고 이렇게 입으면 흰 티가 좀 많이 드러나잖아요. 겉으로. 예, 그래서 세게 받아 입었다고 그래서 받쳐 입었다 할 때 그 흰 티를 받쳐 입었다는 역시 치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강세접미사 치가 들어가는 겁니다. 세게 받은 거예요. 자, 다음에 예를 보시면 이게 투사는 소에게 받음을 당한 거죠. 예, 그래서 이럴 때 히 같은 경우는 피동접미사로 사용이 됐네요. 그래서 소에게 받음을 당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받히다라고, 예, 그렇게 쓰는 겁니다. 하여간 뭐 이게 문화마다 되게 다릅니다만, 하여간 스페인 사람들은 왜 이런 스포츠를 좋아하는지 저는 통 뭐 이해가 안 가는데, 이 창 보세요, 이거. 예, 이 다치는 것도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이거. 예, 하여간 참, 예, 이런 스포츠를 좋아하는 요 문화를 좀 저는 좀 이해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예, 받음을 당하는 것 받히다. 자, 다음에 국수를 채 받치다. 이런 식으로 티읕 받침을 쓰는 거 있죠. 예, 이것도 이제 채 받다죠. 예, 받다인데, 그러니까 받다라는 것은 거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국수를 채에 거르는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세게 거르면 또 치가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받치다, 거르는 것을 티읕 받침 받다라고 그러고요. 세게 받는 것을 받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 예, 반드시 이렇게 쓰는 것은 꼭이란 뜻이죠. 예, 꼭으로 쓸 때는 반듯하다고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라고 그렇게 쓰는 것인데, 자, 그런데 요거는 이제 반듯하다에서 온 거죠. 예, 반듯하다에서 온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시옷 받침 뒤에서는 이제 저번에도 배웠지만 시옷 받침 뒤에서는 이가 와요. 히가 못 옵니다. 그래서 반듯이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예요. 요거는 반듯하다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본 그 원형을 살려서 반듯이 이렇게 써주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 차가 전봇대에 이제 부딪히는 거죠. 차가 전봇대에 부딪는 겁니다. 예, 부딪은 건데, 예, 세게 부딪혔으니까 부딪히다 이렇게 강세접미사 사용한 거고요. 그 전봇대는 반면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차에 부딪음을 당한 거죠. 그러니까 부딪히다 이런 식으로 피동접미사 히가 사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치는 강세접미사고요. 히는 피동접미사, 사피동접미사라는 것, 예, 그런 거 여러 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붙이다란 말이죠. 붙이다. 이거는 이제 힘이 붙이다. 예, 힘이 이제 부족할 때 힘이 붙이다. 예, 이렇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영희에게 편지를 보내는 것, 요거 붙이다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남의 땅을 빌려가지고 그리고 농사를 짓는 것, 붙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빈대떡을 뒤집어서 음식을 만드는 행위도 붙이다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원고를 인쇄해 보내는 거죠. 예, 보내는 뜻. 요거 영희에게 편지를 붙이다하고 좀 비슷한 뜻이에요. 인쇄해 보내는 것, 요걸 붙이다라고 그렇게 써주는 거고요. 안건을 회의에 역시 보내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또 붙이다라고 쓰는 것이고요. 친척집에 숙식을 붙이다. 이것도 이제 뭐 숙식을 약간 빌려가지고 자기가 예, 그렇게 그 신세를 지는 것이죠. 예, 남의 땅을 붙이다하고 좀 비슷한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빌려가지고 좀 신세를 지는 것, 예, 숙식을 붙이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붙이다로 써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와 그 똑같은 발음이 있죠. 예, 그렇지만 표기가 다른 것, 바로 요거죠. 붙이다. 예, 발음은 붙이다입니다. 요 티읕 받침이 넘어가지고 구개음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티읕이 이를 만나가지고 치읓이 되는 것 구개음화죠. 붙이다로 발음이 됩니다만 하여간 아까하고는 표기가 다릅니다. 요거는 이제 attach죠, 영어에. 그러니까 부착하는 것. 우표를 붙이다. 책상을 벽에 붙이다. 흥정을 붙이다. 이것도 뭐 추상적인 뜻으로 사용되겠습니다만, 예, 두 개를 이제 붙게 하는 거죠. 아, 그 다음에 불을 붙이다. 이 뭐, 그러니까 붙게 하는 건 이거 이 같은 경우에는 사동접미사입니다. 불을 붙게 한다. 그런 말이죠. 미행을 붙게 한다. 조건을 붙게 한다. 취미를 붙게 한다. 별명을 붙게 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사동접미사 이가 사용이 돼서 하여간 어쨌든 그 붙게 하는 것, attach의 뜻으로 예, 사용이 되는 예, 그것이 바로 붙이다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됩니다. 붙이다. 자, 다음에 예, 요거 보면은 이제 짜장면을 예, 식히는 거죠. 예, 식히다. 예, 그런데 이거와 비슷한 발음이 있죠. 요거는 뭐 하는 겁니까? 예, 이거는 식히다네요. 예, 열을 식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가 사동접미사로 사용이 된 것인데 하여간 식게 하다 이런 식으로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히를 갖다가 사동접미사 히를 갖다가 붙이고 발음은 똑같지만 이렇게 표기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요거는 한 아름, 한 아름 이렇게 그러니까 그 한 그 저기 팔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그 넓이, 예, 뭐 그런 저기 그 뭐라 그러죠? 그 너비.
그 둘레죠, 둘레. 하나의 그 둘레. 예, 요 팔로 안을 수 있는 그런 둘레를 한 아름이에, 예, 그렇게 이제 단위명사죠. 아름이라고 그렇게 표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요과 똑같은 발음, 알음, 예, 알음이라고 발음했습니다만 사실 리을이 넘어가지고 연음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아름이에요. 아름인데 이거는 서로 이제 그 아름, 알음이라고 하면은 이제 서로 이제 면식이 있어가지고 서로 아는 체 하는 것, 서로 인사하는 것, 요걸 알음이라고 하죠. 아니면 이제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진다든지 이럴 때 알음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면식이 있어서 아는 체를 한다든, 그 아는 것, 서로 이렇게 그 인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디에 관심을 가진다든지 이런 걸 알음이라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요 지식에 관련된 거 있죠? 요거는 암이라고 합니다. 암. 예. 암이라고 두 개 발음 못해요. 예, 한국에선 한 자리에 하나밖에 발음 못합니다. 리을 미음일 때는 미음으로 발음을 하는 거예요. 요 겹받침 리을 미음이 있을 때는 미음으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암입니다. 암. 예, 그래서 이렇게 지식은 암이라고 그렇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아까 전에 아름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아름 같은 경우에는 면식이 있어서 서로 이렇게 서로 면식이 있는 것 있죠. 그거를 아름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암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지식을 얘기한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쌀로 밥을 만드는 거 있죠. 이거를 안치다라고 그래요. 안치다. 그래서 예, 그 쌀을 안쳤다, 뭐 밥을 안쳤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안치다 이런 식으로 예, 치를 예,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요거 발음 똑같은 거 있죠. 요거는 이제 뭐 하는 겁니까? 요거는 앉게 하는 거죠. 앉게 하는 거니까 안히다 이런 식으로 뭐 발음은 안치다예요. 예, 요 지읒이 넘어가지고 축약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히읗하고 축약 현상이 일어나서 치읒이 되는데, 그래서 발음이 안치다라고 아까하고 똑같지만 표기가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앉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는 사동접미사가 결합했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앉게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이요. 자, 이거는 얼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예, 요거는 이제 경계 있죠. 뭐 수평선이나 지평선 이런 거는 이제 하늘과 바다의 경계죠. 지평선 하늘과 땅의 경계고, 이런 경계를 얘기할 때는 얼음이라고 표기하는 거예요. 얼음, 얼음. 자, 그렇지만 요와 발음 똑같은 것. 이건 뭡니까? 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얼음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얼음. 발음은 얼음이라고 합니다. 리를 넘어가니까. 그렇지만 쓰는 건 얼음 이런 식으로 써주겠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이나 음 같은 경우에는 예, 앞에 이제 원형을 밝혀적죠. 그래서 이게 얼다라는 그런 동사가 있기 때문에 얼음이라고 그렇게 써주는 겁니다. 아까 전에 얼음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얼과 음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의 그냥 그 발음대로 얼음이라고 그렇게 적어주는 것이고, 요거는 얼다와 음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얼음이라고 그렇게 써주는 것입니다. 예, 이나 음 앞에서는 원형을 밝혀 적는다.
자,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이따가 나 좀 봐. 이런 식으로 얘기하네요. 이따가. 이런 식으로 부사로 사용될 때 있죠. 부사로 사용될 때는 이따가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겁니다. 이따가. 그렇지만 이렇게 며칠 더 있다가 갈게. 휴양지에 며칠 더 있다가 갈게. 휴양지에 며칠 더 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좀 동사로 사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지금 저기 뭐 부사나 이렇게 부사 같은 것 더 쓸 수 있고요. 내가 휴양지에 며칠 더 있다가 갈게. 내가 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뭐 주어도 이제 붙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여간 어쨌든 주어나 뭐 다른 그 문장 성분들이 앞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동사로 사용될 때는 있다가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됩니다. 있다죠, 있다. 있다니까 있다가 이렇게 하는 거고, 아까는 부사로 있다가 나 좀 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는 부사로 단독으로 사용될 땐 있다가로 써주고, 이렇게 동사로 사용될 땐 있다가로 그렇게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저리다를 보도록 할게요. 다리가 요거는 욱신욱신하는 거, 요걸 저리다라고 그러는 거죠. 다리가 좀 전기가 막 이렇게 통하는 것처럼 막 느껴지는 것, 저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저기 소금물에 담아 놓는 거 있죠? 소금물에 담아 놓는 것은 절이다. 절다죠? 절다. 그러니까 그 저 소금물에 이제 그 저 담은 걸 절다라고 그러는데, 그걸 이제 절개하는 거죠. 그래서 절이다 같은 경우에 이가 이제 그 저 사동접미사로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그 소금물에, 그러니까 이게 저기 잘 이렇게 담가 놓은 것, 소금물을 잘 이게 소금물이 잘 이제 들어가면 여기 김치가 아주 맛있어지죠. 그래서 여러분 쩔어 이런 말 있죠. 쩔다라는 말이 아마 여기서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소금물이 들어가가지고 아주 맛있어지듯이, 쩔다라는 것은 아주 잘한다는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아주 뭐 그러니까 이런 소금물이 들어가서 아주 맛있게 되듯이 아주 그런 행위를 되게 잘한다, 뭐 칭찬의 뜻으로 이렇게 쩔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 아닌가, 좀 그런 식. 자, 다음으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바득하게 끓여가지고 물을 좀 이렇게 적게 만들어서 양념이 이렇게 좀 배게 하는 것, 이런 거를 졸이다라고 표현하죠. 졸이다. 그래서 졸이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거는 이제 마음을 졸게 하는 거죠. 마음을 졸게 하는 거니까 졸이다라는 식으로 써주는 겁니다. 이 같은 거는 이제 사동접미사가 되겠네요. 마음을 졸게 하다. 그래서 이거는 졸이다라고 그러고, 요리의 뜻으로 사용할 때는 이제 조리다. 이런 식으로 발음은 똑같습니다만 표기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요거는 어떤 건가요? 요거는 이제 줄이는 거네요. 줄이다. 예, 굶주리다 라는 식으로 쓰기도 하죠. 하여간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못 먹는 것, 예, 못 먹는 것을 줄이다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요거는 이제 압축해서 줄게 하는 거네요. 줄게 하는 것. 그래서 요거 이 같은 경우가 이제 사동접미사로 사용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줄게 하는 것이니까 줄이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예, 써야 되겠습니다. 아까하고 발음은 똑같습니다만 약간 표기가 역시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노라고, 예, 이걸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최선의 뜻인데 자기 나름으로는 뭐 이런 뜻이에요. 하노라고 했는데 뭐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는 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예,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최선의 뜻으로서 자기 나름으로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라고는. 자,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하노라고 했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의 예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예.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런데 느라고 있습니다. 느라고. 느라고는 이제 까닭이에요. 까닭. 그래서 했기 때문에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뭐 기 때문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험한 일을 하느라고 고생 많았어. 험한 일을 했기 때문에 고생 많았어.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그 까닭의 뜻을 나타낼 땐 느라고를 쓰고요. 최선의 뜻을 나타낼 땐 노라고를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느라고 하고 노라고, 물론 발음도 다르고요. 예, 표기도 구별해서 따로 써줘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느니보다와 는이보다를 보도록 할게요. 요 느니보다 같은 경우에는 요거 뭐, 그니까 저기 차등 비교예요. 차등 비교. 그래서 행동을 나타내는데, 예, 차등 비교고요. 는이보다는 이제 사람, 예, 차등 비교를 이제 나타낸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못해 하는 이보다 안 하는 게 낫다라는 식으로 느니보다 같은 경우는 이제 비교를 얘기하고 있죠. 마지못해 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게 낫다. 안 하는 게 나은데, 이게 느니보다가 무슨 뜻이냐면 마지못해 하는 것과 안 하는 것 둘 다 마음에 듭니까? 안 듭니까? 둘 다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지만 뭐 하나를 선택하는 것, 그 중에 뭐 하나 선택하는 게 바로 느니보다의 그 뜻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니도 마찬가지고 느니보다, 예, 그 다음에 뭐 차라리 뭐 이런 말 들어가는 것은 다 둘 다 선택해야 되는 게 둘 다 마음에 안 드는데 그 중에 하나 선택할 때, 예, 그때 이제 사용되는 그것이 요 느니보다의 뜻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그 두 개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차등 비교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느니보다는 행동을 나타내고요.
는 이보다는 이게 는이 이를 수식을 하죠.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람을 나타내는 의존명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띄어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람을 나타내고 역시 이것도 차등 비교를 나타내는데 보다가 있으니까 그렇지만 어쨌든 요거는 저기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는 이보다 모르는 이가 더 많다. 그래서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다. 여기선 이가 사람으로 뜻으로 쓰이고 있고요. 사람의 뜻으로 나타낼 땐 이렇게 띄어쓰면서 이라고 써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는이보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것은 행동에 그 행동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으리만큼과 을이만큼을 좀 두 개를 좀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2교시 때 좀 시간이 짧게 끝났죠. 3교시 때는 조금 길게 그 시간을 좀 보충해 가지고 원래보다 좀 약간 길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간 뭐 저기 57항까지는 다 끝내고 예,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자, 으리만큼 요거는 이제 둘 다 이제 동등 비교예요. 그러니까 아까는 차등 비교를 얘기했지만 이 동등 비교는 이제 같은 비교를 얘기하는 것이죠. 같은 것. 예, 그래서 으리만큼, 을이만큼 요거 만큼이 들어가면 다 동등 비교인데 으리만큼은 이제 행위를 나타내고요. 예, 을이만큼 요거는 이제 의존명사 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나타낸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예를 보시면 밥도 못 먹으리만큼 기운이 없다. 예, 찬성할 이도 반대할 이만큼 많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보면 밥도 못 먹을 정도로 동등 비교, 밥도 못 먹을 정도로 기운이 없다라는 식으로 요거는 이제 행위를 나타내고요. 으리만큼은. 그 다음에 찬성할 이도 반대할 이만큼 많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찬성할 사람도 반대할 사람만큼 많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다 띄었어야 되는 거죠. 예, 여기 좀 다 띄어쓰고 있죠. 이렇게 띄어쓰면서 요게 앞에 있는 말이 뒤에 말이 이제 수식을 하는 이제 그런 구조이니까 띄어쓰면서 이는 이제 사람을 나타내는 의존명사로 사용이 된다. 그래서 이거는 이는 이제 사람을 나타낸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학교에 공부하러 간다, 예, 공부하려 한다를 보도록 할게요. 예. 자, 요거는 이제 학교에 공부하러 간다. 예, 러가, 러나, 려나 둘 다 무슨 뜻이냐면 요거는 이제 목적의 뜻이에요. 목적. 그러니까 뭐 하기 위하여 뭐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그게 학교에 공부하려, 그러니까 공부하기 위하여 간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제 공부, 그러니까 학교에 공부하려고 간다. 아, 이건 려고, 원래 이제 고가 이제 생략이 된 건데, 예, 려고 한다. 아, 공부하려고 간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목적을 뜻하는 건데, 자, 요게 지금 좀 헷갈리는 게, 이 려하다 있죠? 려하다는 이게 그 만약에 이제 C1 요거 저기 close입니다. 이거 저기 절인데 이게 으려한다, 으려하다, 아, C1 으려 C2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목적의 뜻이에요. 이건 목적의 뜻인데 그런데 이게 으려하다가 될 수가 있습니다. C 으려, 으려, 물론 이제 고가 둘 다 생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다, 예, 이렇게 얘기하면 요거는 이제 의도의 뜻이 돼요. 의도. 예, 그래서 요게 의도. 그래서 이게 지금 저기 이거를 이제 그 한글 맞춤법에서 처음 만들었을 때는 사실은 이제 이 러와 려를 그러니까 이렇게 목적의 의미에서 서로 비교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목적의 의미로 사용되고요. 있고요. 아래는 려하다 같은 거는 이제 의도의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으니까 서로 이렇게 좀 그게 맞질 않아요. 좀 위상이 좀 맞질 않습니다. 그래서 좀 헷갈리는 그런 항목이긴 한데, 자, 어쨌든 여기 나와 있으면 이제 으러가다 있죠. 으러가다는 사실은 이제 러와 가다가 이제 분리가 되는 뭐 그런 식이에요. 그런 식인데 이제 앞에 있는 건 이제 목적으로 사용된 것이고 뒤에 그 이 러가 사용되면 뒤에 있는 절에는 항상 이 그래서 예, 뭐 제가 이제 복잡하게 설명을 했습니다만 예, 요거 좀 이해하실 분은 이해하시고, 자, 여러분들 저기 그냥 알아두셔야 될 거는 러 뒤에는 뭐가 와야 된다? 이동동사. 러 가다, 러 오다, 러 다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동동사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려 하다는 이제 의도의 뜻으로서 예, 그냥 하다 앞에서는 려가 사용이 된다. 즉 러 뒤에서는 이동동사가 와야 되고 려 뒤에서는 하다나 다른 것들이 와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좀 하여간 뭐 이 목적 서로 목적하에서 이렇게 비교를 하면 좋을 텐데 하나는 목적이고 하나는 의도니까 이게 하여간 좀 다르게 예, 좀 사용이 되는 것인데 하여간 뭐 두 개를 이제 비교하자면 하여간 러 뒤에는 이동동사가 꼭 와야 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 예, 려 뒤에서는 뭐 다른 것 예, 와도 괜찮은데 러 뒤에서는 항상 이동동사만 와야 된다라는 예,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예. 아, 이거 좀 옛날 일인데 한국의 대통령으로서 외국에 들렀다. 예, 옛날 대통령이신데 아, 지금은 좀 안 좋은 데 가 계시죠. 예. 아, 보면 예, 이거는 이제 자격이죠. 예, 의로서. 예, 의로서입니다. 의로서. 예. 아, 그 다음에 자, 요거 보시면 방망이로서 공을 치다. 예, 방망이로서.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도구죠. 예, 도구. 예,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건 뭐 다 아실 거예요. 자격일 때는 우리 2주차에도 배웠죠. 자격일 때는 로서를 사용하고 도구일 때는 로서를 사용한다. 예, 요건 다 아실 테니까 예, 요거는 그냥.
자, 그 다음에 음으로와 음으로가 있어요. 요게 예, 이제 음으로 같은 거는 이제 까닭이고 음으로는 이제 도구입니다. 그 도구일 때는 이제 앞에 써를 붙인다고 이것도 한번 다뤘었죠, 앞에. 예, 요게 요 내용이 이제 같은 항목인데 반복이 되는데 예, 앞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으로라고 그렇게 무로라고 써야 되고 여기는 음 플러스 으로예요. 으로 썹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명사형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음으로써 이렇게 써야 되는 건 도구고 음으로로 쓰는 건 까닭이다. 비가 오므로 외출하지 않았다. 비가 오기 때문에 외출하지 않았다. 기 때문에 까닭으로 사용되는 것 음으로로, 무로로 그렇게 사용을 해야 되고요. 책을 읽음으로 지혜를 얻는다. 이건 책을 읽음으로써 지혜를 얻는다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명사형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으로, 예, 이거는 도구격 그건데 저기 조사인데 예, 뒤에 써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때는 저기 까닭일 때는 써를 붙일 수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도구일 때는 예, 으로 쓰다거든요. 이게 쓰다에서 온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도구의 뜻, 뭐 도구는 이제 쓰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요게 써가 그 옛날에는 이제 그 으로 쓰다라는 거에서 예, 요게 이제 문법화된 거예요. 원래는 이제 그 어휘 형태소였는데 문법 형태소로 변화가 된 겁니다. 그래서 하여간 그 도구일 때는 으로 써를 붙일 수 있고 예, 까닭일 때는 써를 붙일 수 없고요. 아, 그 다음에 그 까닭으로 쓸 때는 이제 써가 생략이 되면 에, 그 까닭, 그러니까 까닭으로 쓸 때는 무로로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도구로 쓸 때는 이제 써가 생략이 되더라도 음으로써, 음으로 이런 식으로 미음을 갖다가 음과 미음을 갖다가 이렇게 분리를 시키는 식으로 그렇게.